야, 이놈의 XX 캠핑카. <laughs> 아, 정말 돈 먹는 하마네요. 아, 1년도 안 돼서 이제 바꾼 적이 있었거든요. 막 타이어가 막 부풀어 올라와 가지고 정말 터지기 일보 직전인 타이어를 위험천만하게. 자, 그러면은 지금 3년 된 타이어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렇게 진짜 그 사이드 월 전체가 이렇게 다 크랙이 갔습니다. 그리고 1년차 지금 된 타이어를 보게 되면 약간씩 그렇게 동일 사이드 월 쪽에 크랙이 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너티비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캠핑을 즐겨왔는데요. 많은 텐트 바꿈질과 카라반 그리고 캠핑카까지 전국 일주를 하며 방방곡곡 300여 개의 캠핑 장소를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blog에 포스팅하다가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바꾸었는데요. 앞으로도 전국에 무료 입장이 가능한 캠핑 장소와 여행 장소를 올릴 예정입니다. 물론 구독은 무료입니다. 무료 여행 캠카에서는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 캠핑 장소라든가 여행 장소, 드라이브 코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지도 베이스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수도권이라든가 각 지역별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해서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검증된 것들만 등록이 돼요. 정말 좋은 무료 여행 장소를 정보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진정한 캠퍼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여행을 통해 힐링도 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문화여행을 만들어갑니다. 캠카.
산 건너 물 건너 최고의 노지를 찾아. 우와, 제주도의 돌담길. 우와, 시크릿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우와.
10년산인데 여기가 다 갈라졌습니다. 희한하네요. 타이어가 오래 못 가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이쪽이 갈라져 버리네요. 요거는 간지 1년밖에 안 됐는데 여기 남은 얘도 여기 부분은 조금 갈라졌네요. 이 타이어 자체가 거기가 좀 많이 갈라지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너티비입니다. 야, 이놈의 XX 캠핑카. <laughs> 아, 정말 돈 먹는 하마네요. 아, 이번에 캠핑카가 아직 이제 3년 차, 이제 4년이 안 넘었는데 타이어에 문제가 돼서 1년도 안 돼서 이제 바꾼 적이 있었거든요. 막 타이어가 막 부풀어 올라와 가지고 정말 터지기 일보 직전인 타이어를 위험천만하게 천천히 끌고 가서 겨우 갈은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그 타이어가 지금 1년 정도 됐는데 지금 또 그런 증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걸 지금 또 발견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동차 제조사하고 타이어 본사에 전화를 한번 해봐서 물어봤습니다. 딱 보니까 지금 자동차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권장 타이어 공기압이 65, 87, 그러니까 앞바퀴는 65, 뒤는 87 이렇게 돼 있는데, 제조사 측면에서는 이제 사용자의 승차감을 살리기 위해서 공기압 기준을 사용자 승차감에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타이어 회사에서는 또 다른 답변을 합니다. 공기압이 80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지금 이렇게 타이어에 크랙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타이어가 갈라지고 하는 현상이 공기압 때문에 발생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3년 된 타이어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렇게 진짜 그 사이드 월 전체가 이렇게 다 크랙이 갔습니다. 이렇게 다 갈라졌고요. 그리고 1년차 지금 된 타이어를 보게 되면 약간씩 그렇게 동일 사이드 월 쪽에 크랙이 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타면서 이렇게 사이드 월 쪽에 갈라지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지금 타 쏠라티 같은 경우에도 타이어가 터지거나 지금 문제가 된 것을 제가 몇몇 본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 타이어의 지금 내구성이 문제일 수도 있는데, 다른 유저 같은 경우에는 LTV 16인치로 downsizing 해서 무거운 중량을 더 받칠 수 있는 16인치로 downsizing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게 이번에 계속 문제가 발생이 된다 그러면 16인치로 갈아타야 되는지 20인치를 계속 타야 되는지 상당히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타이어 제조사에 있는 엔지니어하고 직접 상담을 받아봤는데요. 일단은 친절히 상담을 잘 해주셨어요. 궁금한 점은 16인치로 갈아타야 되냐 20인치로 계속 타도 문제가 없냐 하는 건데, 제가 답변을 받은 거는 타이어 공기압을 80 이상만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 내구성이 유지가 될 것이고 굳이 16인치는 교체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다음에 문제가 된다 그러면 타이어를 연구 개발해서 좀 더 좋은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타이어 제조 회사의 말을 믿고 20인치를 다시 한번 갈아보고 공기압을 80 이상, 그러니까 자동차 제조사에서 승차감이 좋은 65가 아닌 타이어 회사에서 60, 70, 80 이 공기압으로 테스트를 다 해봤답니다. 그 결과 80 이상으로 줘야 타이어에 무리가 들어간다 라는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근데 반대로 타이어 공기압이 높아지면 문제는 승차감은 떨어진다. 그래서 <laughs> 승차감을 올릴 것인지 아니면 타이어를 더 오래 쓸 것인지에 대한 <laughs> 선택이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보통 타이어가 4년에서 4만 킬로까지 권장을 하죠. 그렇다 그러면 캠핑카 특성상 무게가 있고 세워놓는 기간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이어 교체 시기가 빨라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나온 전기차들도 배터리가 많다 보니까 무게가 늘어나면서 타이어 수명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도 이제 타이어를 일반 차량보다는 더 빨리 교체할 수밖에 없는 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일단은 타이어 공기압 80 이상으로 해서 20인치 타이어를 계속 유지하면서 써보고, 과연 3년에 가면 좋을 것인가, 4년에 갈면 좋을 것인가, <laughs> 이런 걸 제가 한번 직접 체험을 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회사에서 그 크랙이 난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보증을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마모 비율을 봐서 보상을 해주고 새거로 교체를 하던가, 그래서 아니면 지금 문제가 있는 타이어 마모율을 따져서 80%다 70%다 그러면 그걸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대리점에 가서 이 타이어 보상을 얼마나 받을 수 있나 확인을 해보고요. 그리고 그 가격보다 저렴한 타이어를 구매할 수 있는 부분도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타이어 상태를 점검하고 보상을 지금 확인을 해봤는데요. 타이어 지금 교체 비용이 정가로는 한 32만 5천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개당. 근데 지금 보통적으로 조금 세일해서 27만 5천원 정도, 그러니까 27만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만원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타이어가 50%가 남았다. 그러면 50% 보상을 받고 나머지 50%만 내면 교체가 가능한 거죠. 근데 그 금액이 인터넷에서 타이어를 사가지고 교체하면 상당히 저렴합니다. 지금 쇼핑몰에서 타이어를 검색을 해보면 쏠라티 타이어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쏠라티 타이어를 검색을 해보면 거의 지금 최저가가 16만 4천원 정도 되네요. 그러면 배송비 10,000원 플러스 하면 17만 4천원이죠. 그러면 타이어 공임비 3만원 플러스 해도 20만 4천원입니다. 짝딱. <laughs> 그러면 27만원짜리 50% 보상을 받게 되면 얼마일까요? 그러면은 지금 인터넷 가격 20만원보다 저렴하다. 그러면은 보상을 받고 교체하는 게 맞는데 20만원보다 비싸다. 그러면 보상을 받으나 마나죠. 그래서 이 부분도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사는 거는 단점은 직접 사가지고 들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유통의 마진을 줄이는 거죠. 보통 타이어 가게들도 그 타이어 갖다 주고 유통비용 다 포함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받을 때도 이 16만 4천 원이 아니라 보통 뭐 7코고 뭐 유통비 받아가지고 한 20만 원 받았다. 그러면 공인비 받쳐서 뭐 23만 원, 24만 원. 그러니까 보통 가격이 23만 원에서 27만 원 정도 이렇게 보통 받는 것 같아요. 타이어 가게에서. 근데 인터넷에서 사서 내가 직접 가서 유통을 하면 <laughs> 20만 원에 가능하다. 약 개당 3만 원 정도 절약이죠. 3만 원이면 4개를 다 간다 그러면은 3, 4, 12, 12만 원이죠. 네. <laughs> 그래서 기름값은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런 보상 기준도 확인하셔서 알뱅 하실 때 절약하실 수 있는 꿀팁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기압은 80. 이야.
지금 일단은 기존 20인치 쏠라티 전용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4년, 지금 3년, 4년 차가 지금 거의 맥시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타보고 제가 공기압이 60, 70, 80일 때, 그러니까 기존에는 60에서 70 사이로 공기압을 맞춰서 사용해서 지금같이 이렇게 크랙이 발생이 됐는데 80 놓고 3년을 달렸을 때 크랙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 해보고 리뷰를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항상 안전이 최고인 거 아시죠? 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네. 항상 즐겁고 안전한 캠핑 되시기 바라겠습니다.